이번에 새롭게 제작한 K1 거치대 설치 방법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구매했던 태블릿을 옆으로 쭉 집어넣어서 해당되는 위치를 잡으시고 마킹을 하시면 됩니다. 마킹을 하신 다음에 저희가 드렸던 완충재를 해당되는 위치에다 꽂으시고 붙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맞췄던 센터를 잡은 다음에 들어있는 지금 이제 나사를 여기 구멍에다 조여줍니다. 길이를 적당하게 맞춰서 했기 때문에 태블릿이 큰 압력이 가하지 않도록 저희가 완충재도 드렸고 나사 길이도 적당하게 딱 맞춰서 제작했기 때문에 조립하실 때 쉽게 가능하실 겁니다. 네, 설치를 이렇게 다 조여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제 설치하실 때 저희가 드렸던 해당되는 나사를 손드릴로 저희는 이렇게 십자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설치하실 때 따로 부가적인 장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. 그냥 기존에 있는 손드릴로 쉽게 설치할 수가 있으세요. 네, 하신 다음에 해당되는 위치를 잡으시고 그냥 손드릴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네. 그 다음에 들어있는, 만약에 <clears throat> 저희 초기 모델은 여기다 설치할 때 좀 시간이 걸렸는데 이 모델은 이렇게 배터리를 쉽게 설치하도록 따로 제작을 했습니다. 하시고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조여주시면 되고요. 이거는 또 높이도 조정이 가능할 수 있게끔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. 기존 거에 비하면 설치 속도가 엄청나게 단축이 되는 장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여기 보시면 양쪽 홈을 파서 요런 케이블 꽂게 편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고민을 많이 해서 설치됐고, 또 충전이 이쪽에 있는 것도 있고 어떤 테이블은 이쪽에 있는 것이 있어서 양쪽 다 이렇게 홈을 파서 꽂게 편하게 장착을 했고요. 2만 암페어, 3만 암페어, 그 다음에 지금도 쓸 수 있는 이렇게 하얀색 2만 암페어도 다 설치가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커버를 이제 케이블 꽂으신 다음에 이렇게 커버만 딱 대고 조여주시면 설치가 끝납니다. 이상입니다.